<laughs> 때리지는 않고요. 이렇게 모든 말을 싸가지 없게 해보기. 할머니, 건강하세요. <laughs> 아빠, 용돈 잘 쓰세요. 용돈, 용돈 줄까요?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되나? 모르겠어. 용돈 좀 주세요. 모닝콜 싸가지 없게. 일어나. 일어나. 아, 좀 일어나. 좀! <laughs> 이게? 아, 진짜 맨날 쳐 자고 진짜. 아, 일어나. 이런 식인가요? 응, 야, 야, 시간 됐다, 일어나. 아, 큰일 났다, 야, 일어나. 이렇게? 뭔 소리 하노, 계속. 흐름을, 흐름을 읽으세요. 공기를, 공기를 읽으시라고. 방에 적응해. 분노는 원래 글라, 그라데이션이 좀 있어야 돼요. 처음부터 확 이렇게 화내면 <laughs> 너무 사람이 깜짝 놀래잖아. <laughs> 할아버지 진지 드세요로 싸가지 없게. 할아버지 진지 드세요. 진지 드시라니까. 어때? 결혼기념일 축하. 야, 야, 오랜만이다. 그 결혼기념일 축하한다. 어때요? <laughs> 결혼기념일 축하를 싸가지 없게 해봤습니다. I'm not, I'm not drunk. My bang is keep poking my eyes, so I just try to try not to. 나 근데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이거는 원래 싸가지가 없는 거잖아. 아, 나 너무 못생겼다, 얘들아. 원래 싸가지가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어쩔 티비 저쩔 이건 원래 싸가지가 없으니까 이게 안 돼. 그러면 좀 약간 그거 한 게 있어야지.
고백 싸가지 없게. <laughs> 대사가 어떤 걸까? 야, 나 니 좋아한다. 좋아한다고 확실히 <laughs> 어떻게 모르겠어. 고백을 어떻게 싸가지 없게 해. 고백을 어떻게 싸가지 없게 하노? 응? 난 잘 모르겠는데. 아, me too. I have a long bang right now. Should I like cut it or just let it get longer? 청혼을. 야, 너 나랑 결혼해. 야, 그냥 너 나랑 결혼해. 그냥, 아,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결혼해, 나랑 그냥. 그거 그냥 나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렇지. 나쁜 거지, 그냥. 야, 내가 그냥 생각을 좀 해봤거든? 남자친구 없지. <laughs> 내가 너 좋아해줄게. 그래. 내가 너 좋아해줄게. 마창진의 스타. 쟤는 저는 스타가 아니에요. 저기 강동원님이 살아 숨쉬는데 제가 어떻게 스타입니까? 마창진의. 나는 카메라에 좀, 나는 실물이 나은 것 같아. <laughs> 저는요, <laughs> 저는요, 실물이 나은 것 같아요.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. 내 실물 보여. 나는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안, 안 예쁘게 나와. 그리고 나는 가까이서 보면은 더 예, 예쁘게 보여요. <laughs> 어때요? 가까이서 보니까? 가까이서 보면 더 낫고, 자세히 보면 더 낫고, 오래 보면 더, 또 더 나아요. 진짜로. When did you cut your bang? Um, about one week ago, maybe? But it got so much longer. 아, 알았어요. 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연말 잘 보내세요. 안녕. 사랑해요. <laughs> 끝까지 싸가지 없게 가. 안녕.